정치인을 저는 도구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 손가혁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아, 저 정영진 저거 손가혁이다. 무슨 빠다, 이찍이다, <laughs> 뭐 일찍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저는 정치 성향 얘기하자면
대중들이 좋아하는 어설픈 위로나 공감이 아닌 불편한 질문이 가득한 책을 출간한 이유는 뭔가요?
첫 번째는 요즘 사람들이 상당히 자기 생각을 안 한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이 아닌 그냥 다른 사람들의 생각, 그게 마치 내 생각인 것처럼 착각, 어, 내지는 그냥 의지, 의탁을 하고 흘러가는 게, 어, 그분들이 뭐 행복하다면 별 문제가 없을 텐데 결코 그렇지는 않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 그분들이 이제는 좀 본인이 판단하고 본인이 생각하고 본인이 결정해서 본인이 책임지는, 그래서 진짜 내 인생을 좀 살았으면 좋겠고, 본인의 결정에 의한. 그리고 많은 경우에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주입해 주는 것이 그냥 바쁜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꽤 도움이 효율적으로 될 수는 있으나, 아, 그게 점점 누적되다 보면 결국 본인의 삶이 없어지는 결과가 온다고 저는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아, 감히 책을 좀 쓰게 됐고요. 그래서 어쩌면 일부러 조금 더 과격하게 표현했던 부분도 꽤 있습니다. 아, 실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정도를 높여서, 아, 그러지 않으면 아, 제 생각에 더 싸우고 싶은 마음이 더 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저랑 한번 좀 더 싸워보자, 혹은 이렇게 생각을 가진 사람과 반대 의견이 있으면 한번 좀 과감하게 얘기해보자, 뭐 이런 생각으로 어, 책을 쓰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제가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좀 아까 말씀해 주신 그 어설픈 위로라는 그 부분인데, 전 그 사람들이 정말 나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위로의 메시지를 듣고 정말 그 위로받은 사람들이 더 행복해지는 그 길이라면 뭐 당연히 반대할 리가 없는데, 그 사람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본인들이 생각하는 것 혹은 본인들이 살고 있는 것과 반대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많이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예를 들면 뭐 그래도 괜찮다, 뭐 지금 좀 어려운 일이 있지만 잘 될 것이다, 이 순간이 지나가면 다 행복해진다 등등등 이런 이야기들인데, 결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거든요. 아, 힘든 일이 왔을 때 그 힘든 만큼을 내가 견뎌내야 되는 거고, 그 고통을 내가 고스란히 극복하지 않으면 결국은 그 삶이 더 나아질 리가 없거든요. 그건 당연한 세상의 이치인데 마치 그렇지 않은 것처럼 거짓말하는 사람들, 특히나 젊은 사람들이 막 사회에 나왔을 때 그 사람들이 정말 겪어야 될 엄청난 일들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닌 것처럼, 혹은 그냥 우리 어른들의 잘못이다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 물론 어른들 잘못이죠. 그러나 그 어른들이 잘못했다고 해서 젊은 세대들이 그럼 그 삶을 그대로 살아도 괜찮은 건 아니거든요. 그 어른들이 잘못 만들어 놓은 걸 바꿔놔야 되겠죠. 바꾸려면 훨씬 더 힘이 많이 들 거고, 어른들은 또 안 바꾸려 할 거고, 그러면 그 바꾸는 방법을 알려주든지 아니면 자신들이 잘못한 거를 너네들은 하지 않는 방법들을 잘 알려줘야 되는데, 뭐 책에도 잠깐 비유를 쓰긴 했습니다만 애들한테 계속 사탕을 먹이는 거예요. 그냥 좋아할 수 있겠죠. 그 사탕 먹으면 당장은 다니까. 근데 그 사탕 때문에 이가 썩는 건 너무 당연한 이치인데, 마치 이가 안 썩는 것처럼 지금 단 거 먹어도 그냥 지금 기분만 괜찮으면 좋은 것처럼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또 다음 아이들 태어나서 또 사회로 나오면 또 다시 그런 거짓말을 해서, 그러면 정말 그 사람들의 자제들에게는 그렇게 아, 괜찮으니까 그냥 행복하게 살아라, 뭐 별 문제 없다, 이렇게 자신들의 자식들에게 얘기하냐면 또 결코 그렇진 않거든요. 엄청나게 뭐 사교육도 시키고 자신들의 자식은 어디 뭐 유학 보내고 이러면서 가장 첨예한 경쟁 사회에서 가장 남들을 꺾을 수 있는 기술들을 자신의 자식들에겐 다 그렇게 지원하거나 제공하고 또 그렇게 말하면서 자신의 자식이 아닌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그런 행동들은 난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대로 현재 사회가 어떤 건지를 알려주고 너희들의 인생이 얼마나 고달플지에 대해서도 얘기해주고, 그리고 그 고달픔을 제대로 극복하지 않으면 너희들이 꽤나 이 세상에서, 이 사회에서 아마 낙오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줘야 되는데, 그리고 알려줘야 되는데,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삶을 살기 위한 방법을 알려줘야 되는데, 그냥 다 그렇게 살아도 괜찮은 것처럼, 별 문제 없는 것처럼, 그리고 조금 힘든 사람들은 아유 아저씨가 잘못했어, 아, 미안하다, 이렇게 하면서 그냥 마치 자신들은 착한 사람들인 것처럼 포장하는 게 너무 저는 싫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책에 꽤 많이 아마 할애를 해서 적었던 것 같네요. 아, 근데 이건 진짜 나는 팩트에 제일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그 달콤한 말 사람들한테 속삭이는 사람들 치고, 그 사람들 아마 자식들 누가 통계를 내서 아마 발표를 해보면 알겠지만, 그냥 공부 안 해도 되는 사람 혹은 뭐 막 성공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처럼 살고 있는 사람 아마 거의 없을 거라고 저는, 그리고 실제 만난 사람들도 그랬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도 거의 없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자기 가족들에게, 자기 자식들에게 하는 얘기랑 다른 사람의 아이들에게 하는 얘기랑 너무 상반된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착한 가면을 쓰고 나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저는 불편하기도 하고 매우 위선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중이 좋아하는 내용이 잘 팔릴 수밖에 없는 뉴미디어 유튜브 콘텐츠 특성상 입맛에 맞지 않는 내용을 말씀하게 될 때는 없으셨나요?
그거를 조율하는 게 상당히 어려운 일이긴 해요. 분명히 사람들이 더 좋아할 얘기가 뭔지를 제가 모르진 않거든요. 근데 제 생각과 다른데도 그 이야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 저는 그렇게까지는 하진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인기를, 그 사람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제 생각과 다른 것까지 이야기하진 않고요. 그냥 입을 닫는 경우는 있죠. 어, 굳이 내가 이걸 얘기해서 사람들의 욕을 많이 먹거나 뭐 이러지는 않아도 괜찮겠다 정도 생각은 해요. 근데 그러다가도 종종 아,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은데 사람들이 싫어할 말인 것도 제가 알고 있는데 정말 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면 가끔씩 한번 얘기를 하죠. 그랬다가 이제 아, 여러 설화도 있었고, 아, 불이익도 꽤나 많이 아, 받긴 했는데, 그렇다고 사람들 좋아하는 얘기만 여기저기서 이렇게 하고 다니면서 사람들의 박수 받고 하는 거는 제가 체질적으로도 그렇게는 못하겠고, 아, 그리고 그게 적어도 제가 이 지구에 떨어져서 다시 이제 어디론가 갈 텐데 그 뭐 팔십 년 혹은 뭐 길어봐야 백 년 정도의 삶을 그렇게 나를 속이며 혹은 뭐 나에게 거짓말하면서 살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정 싫어할 때, 싫어할 것 같을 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과 다르면 이야기를 안 하는, 침묵하는 경우는 공-, 종종 있는데 아예 반대로 <laughs> 얘기하거나 사람들 따라서 그런 경우는 없었던 것 같고요. 예, 그리고 가끔은 사람들이 좀 싫어할 걸 알지만 꽤나 내가 좀 답답하다고 생각하거나 이건 반드시 얘기를 좀 하는 게 옳다고 생각할 때는, 어, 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모양 이 꼴인 것 같은데, 네, 뭐 나쁘진 않아요.
정영진 작가님의 정치 성향을 묻는 글이 많은데 작가님의 정치 성향을 궁금해하는 사람들의 이유는 뭔가요?
누군가에 대해서 제대로 알기에는 사람들이 너무 바빠요. 예, 그래서 저도 뭐 마찬가지로 누군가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뭐 성향, 그 사람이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어느 정도 알아야 될 텐데, 그러려면 너무 시간이 많이 들잖아요. 노력도 많이 들고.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는 않은 것 같고, 사람들이 또 그게 뭐 본능적으로 맞는 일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빨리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아마 라벨링을 좀 하고 싶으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그 라벨링이 대체로 안 맞는 경우가 많죠. 저는 뭐 굳이 뭐 정치 성향 얘기하자면 한 칠, 팔 년, 팔, 구 년 전쯤에는 제가 그 손가혁이라는 오해, 아니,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아, 저 정영진 저거 손가혁이다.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어, 뭐 무슨 빠다 뭐 이런 얘기도 이제 한참 많이 듣다가 또 어느 순간 또 뭐 이찍이다, <laughs> 뭐 일찍이다 이런 얘기를 이제 많이 듣는데, 저는 제가 크게 바뀌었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제가 늘 살면서 어떤 사람이, 어떤 정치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가 정도를 늘 비슷하게 생각을 해왔고, 다만 내가 어느 순간 지지했던 사람이 지금의 시대와 맞지 않는다거나 뭐 그렇게 판단이 된다면 또 당연히 뭐 바꿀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 정치인을 저는 도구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그 사람들이 우리가 섬겨야 될 사람이 아니고, 한번 우리가 그 어떤 정치인에게 마음을 줬다고 해서 죽을 때까지 그 사람이 진리요 희망이라고 생각하는 건 난 그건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사람이 제대로 된 정치 활동을 하고 뭐 나라를 위해서 혹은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뭔가를 한다면 당연히 그 사람에게 우린 지지를 보내줘야 되겠죠. 그러나 정치 성향이 내가 설령 뭐 어느 쪽이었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영 나를 실망시키고 그 정치를 지형에 있는 사람들이 어, 예전과 좀 달라지고 이런다면 저는 그 지지를 굳이 계속 유지해야 될 이유는 저는 느끼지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나에게 필요한 혹은 어, 지금 이 시대에, 지금 이 사회에, 우리 지역에 필요한 사람들을 그때그때 어, 가장 적합한 사람으로 뽑는 게 어, 우리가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아마 많은 분들이 애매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애매하다는 거는 저 사람이 약간 좀 회색인 것 같고 이런 말 저런 말 자꾸 하면 빨리 저 사람이 검정색인지 흰색인지를 빨리 밝혀서 우리 편인지 아닌지를 빨리 에, 에, 알고 싶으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마음이 편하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저 사람이 아군인지 적군인지를 알면 내가 저 사람과 싸워야 될지 우리가 품어야 될 사람인지에 대해서 아, 판단을 하실 수 있으니까. 근데 그거는 예전에 우리가 뭐 임진왜란이든 전쟁을 할 땐 당연히 그게 필요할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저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이 세상이 특히 이 사회의 많은 부분들이 정확하게 백 대 영인 경우가 없는 지금 세상에서 어느 백 혹은 어느 영으로 어, 누군가를 판단해야 되고 그래서 이 사람을 내가 끌어가거나 끌고 가거나 아니면 그 사람을 배척하거나, 그거는 되게 아이들이 세상을 인식하는 방법이고 아이들이 판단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이들은 항상 우리한테 물어보죠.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부터 시작을 해서 이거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뭐 이거 좀 해. 그러면 어, 그러면 뭐 좋은 거야 나쁜 거야, 그러니까 이런, 이런 정도의 수준의 질문이 이제 보통 뭐 한 삼, 사 세, 한 오, 육 세 요 정도 아이들의 수준인데, 그 수준으로 어른까지 돼서 아, 저 사람은 저 누구 지지자였어? 아니면 어느 당 지지자야? 아, 그럼 안 되겠네. 이렇게 판단하는 거는 이 사회 전체가 되게 어려지거나 유치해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정도의 어, 만약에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그런 정도의 판단을 하려고 한다면 아, 조금 음, 앞으로의 삶이 별로 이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다. 물론 이제 본인 자체는 쉬울 수 있지만 아마 그 사람에게 놓여진 여러 가지 애매한 것들이 쭉 일부터 한 백까지 놓여있는 이 상황이 아마 그 사람에게 매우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이는 이만큼, 십오는 십오만큼, 삼십은 삼십만큼. 예를 들어 누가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아, 쟤는 죄인이야? 아니야? 무죄야? 유죄야? 이것만 볼 수는 없는 거거든요. 저 사람이 뭐 한 육 개월 살 만큼의 죄를 저지른 건지 아니면 그 사람이 이런 이런 잘못은 했지만 저거 저거는 또 무죄일 수도 있는 거라, 그런 애매한 것들을 좀 견뎌내는 게 그래도 아이가 아닌 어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요즘에 많은 분들은 그 아이처럼 판단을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그건 좀 제가 안타까운 부분이고, 그것도 아마 제가 좀 책에도 좀 녹여냈던 것 같습니다.
전문 전문가라는 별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앞으로 대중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아, 이게 질문이 참 어려운데 이게 일단 뭐 전문 전문가에 <laughs> 대해서는 뭐 농반진반으로 이렇게 한 거고, 아, 제가 이제 여러 방송에서 여러 뭐 전문가분들 이렇게 만나면서 뭐 이렇게 주워들은 지식들이 이제 많이 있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또 워낙 제가 호기심이 좀 많은 편이라 특별히 뭐 제 뭐 관심 분야 아니더라도 굉장히 이것저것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궁금한 것도 잘 못 참는 성격이고 해서 이 분야는 이 분야대로, 저 분야는 저 분야대로 조금씩 조금씩 알고 있는 게 있는데, 좋게 평가하자면 이십일 세기 통섭형 인재인 거고, 물론 이제 어찌 보면 뭐 제대로 된 전문분이 하나 없는 뭐 그런 사람일 수도 있으나, 제가 어떤 컨텐츠를 만들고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이런 좀 넓게 아는 거는 꽤 도움이 좀 되는 일인 것 같아서 저는 지금 하는 일과 제 상황은 잘 맞아 있는 것 같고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으냐, 사실 그렇게 막 기억되고 싶지는 않아요. 예, 사람들이 오랫동안 나를 막 기억해주고 그러길 원하지는 않고요. 다만 그냥 혹시라도 아는 사람이 굳이 이제 기억을 만약에 한다면 자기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하지는 않는 사람, 사람들한테 욕을 먹어도 아, 뭐 할 말은 하는 사람 정도일 텐데, 아, 너무 그러니까 꼭 제가 뭐 무슨 독립운동하는 사람 같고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자기 생각하는 것과 반대인 것을 마치 어, 사람들의 생각이 옳은 것처럼 자기 생각을 바꾸고 이, 이야기하는 정도의 그런 사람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 정도가 아마 제가 좀 굳이 얘기하면 기억되고 싶은 사람인 것 같네요. 별명은 요즘은 제가 글라스형을 좋아해요. 왜냐하면 좀 친근해 보이기도 하고, 제가 사실 이제 건, 눈 건강 문제 때문에 선글라스를 어쩔 수 없이 이제 쓰고 있는데, 그게 사실 방송에서는 되게 불편하실 수 있고 보시는 분들도 좀 이게 뭐 시커먼 선글라스 색안경 끼고 나와서 얘기하니까 이게 눈도 잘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실 때 제 눈이 잘 안 보이니까 제가 무슨 생각하는 건지 뭐 이게 잘 안 보일 때도 있고, 출연하신 분들도 쟤는 이렇게 선글라스 끼고 얘기를 하고 혹은 뭐 눈이 잘 안 보이고 이러니까 조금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제가 이제 건강관리를 잘 못한 거니까 제가 <laughs> 죄송하긴 한데, 어, 여튼 지금은 한 삼 년, 사 년 이렇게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 좀 많이들 그래도 익숙해지셔서 친근하게 그냥 선글라스 줄여서 이제 글라스형이라고도 불러주시고, 또, 어, 방송에서 혹은 뭐 컨텐츠에서 이렇게 선글라스 끼고 나오는 거에 대한 반감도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방송하는 사람들이 한 천 명 있다고 치면 그 중에 선글라스 낀 사람 한두 명 정도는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 정도, 어, 허용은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예, 그래서 저도 얼른 좀 눈 건강이 좀 좋아지면 이 색안경 벗고, 어, 맑은 눈으로 여러분 사슴 같은 눈을 보여드리고 <laughs> 싶지만, 아, 지금 이제 그러지 못하는 거 조금 죄송하고, 아, 대신 이제 그 캐릭터로 만들어 주셔서 저의 단점을 장점화 혹은 뭐 저의 단점을 캐릭터화 시켜주신 거에 대해서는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죠. 그래서 요즘은 제가 어, 뭐 사인도 별로 안 하긴 하지만 굳이 어쩔 수 없이 누가 사인해달라고 그러면 선글라스를 그립니다. 이렇게 예, 선글라스를 그려서 제 시그니처처럼 어, 사용을 하고 있어서 뭐 그거는 요즘 들어 제일 마음에 드는 별명이기도 합니다.
많은 유튜브 콘텐츠를 기획하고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을 만나면서 바뀌게 된 생각이나 확고해진 가치관 같은 것이 있을까요?
전문가분들을 많이 만나면서 제가 공통적으로 느낀 거 몇 가지는 있어요. 아, 특히 이제 어느 분야의 어, 뭐 탑 혹은 뭐 어느 분야에 정말 정통하신 분들을 제가 쭉 보면 대체로 순수하시다. 그래서 그분들이 순수하다는 게 뭐, 뭐 이성을 안 좋아하고 이런 건 전혀 아니고 좋아하는 거에만 몰두하시더라. 다른 거에 잘 관심이 없으시더라. 그거는 제가 좀 느껴요. 그래서 뭐 어떤 뭐 가수분들 혹은 뭐 어떤 전문가분들 보면 정말 어처구니 없이 바보 같은 <laughs> 얘기를 하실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분야가 아닌 거에 대해서. 근데 그게 아유 왜 이렇게 저런 것도 몰라가 아니라 아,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을 요즘은 해요. 와, 얼마나 본인 분야에 집중을 하고 여기에 몰두를 했으면 다른 거에 대해서 저렇게 모를 수 있을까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어, 확실히 어느 분야에서 정말 성공하신 분들, 정말 음, 일가를 이루신 분들은 다른 분야는 진짜 잘 모르시더라. 심지어 제가 어떤 분은 뭐 모 박사님이신데 그 아내분께서 거의 모든 일을 다 해줘요. 그 본인의 전문 분야에 대한 이야기 말고는 하다못해 뭐 통장 개설도 아마 못 하시는 것 같고 아무것도 못해요. 스마트폰도 잘 못 쓰시고 뭐 누구랑 약속 잡는 것도 잘 못하고 정말 일상생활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아무것도 못해요. 그런 정도가 되면 어, 정말 대단한 분이 되어 있는 것 같더라. 혹은 대단한 분이 되려면 그 정도는 하시는 것 같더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고, 어, 그 다음에 그분들은 자기의 그 해당 분야 영역을 얘기할 때는 이건 좀 제 약간의 뭐 왜곡이 있을 수도 있는데 아, 눈빛이 정말 대단히 반짝거립니다. 여러분은 제 눈빛을 못 보시니까 그걸 <laughs> 못 느끼실 텐데 그분들은 어, 다른 거 얘기할 때랑 자기 전문 분야 얘기할 때랑 정말 달라요. 예, 그래서 물론 이제 자신도 있고 뭐 자기가 워낙 좋아하는 분야니까 더 그러시긴 하겠습니다만, 어, 그만큼 자기 전문 분야에 대한 이야기할 때는 어, 완전히 음, 다른 사람이 된다고, 적어도 눈빛만 볼 때는 다, 된다고 말해도 괜찮을 정도로 매우 집중력이 뛰어나고 어, 매우 그 분야에 에, 정말 탁월한 여러 이야기들을 갖고 계시고, 또 그런 분들은 제가 질문, 전 이제 주로 질문을 많이 하는 사람이니까 질문하기가 되게 편해요. 왜냐하면 아, 그냥 어중간한 분들은 뭐 이렇게 물어보면 본인도 잘 모르니까 자꾸 애매한 이야기, 뭐 자꾸 그러니까 말로만 이어지는, 그러니까 본 정확한 내용은 모르면서 그 덮어야 되는 여러 이런저런 별 영향권 없는 얘기들로 자꾸 이렇게 말을 이어가거든요. 왜냐면 본인도 그 잘 모르는 걸 들키기 싫으니까. 그럼 이제 그 보는 저도 약간 불편해요. 왜냐면 그런 사람들하고 뭐 한 이삼십 분 얘기하다 보면 사실 금방 밑천 드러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불안하고 그분도 아마 불안하실 거고 서로 불안한 건데, 그 진짜 전문가분들이랑 얘기를 하면 뭘 물어봐도 아주 뭐 편안하게 얘기를 해요. 심지어 그 분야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 나오더라도 오히려 그분들은 더 좋아. 아, 이거 뭐, 아, 나 그 생각 못했네 하면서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빨리 그거 가서 좀 알아야 되겠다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대화하기가 아주 편합니다. 그래서 그 진짜 전문가들을 잘 만나는 게 되게 기분 좋은 일이에요. 진짜 그 분야에 이렇게 탁월한 분들 만나는 건 아주 행복한 일입니다. 이게 진행자로서는. 네. 떠먹여주는TV 시청자분들이 제 얘기가 이왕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투입해서 보셨다면 그래도 좀 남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하고요. 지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같이 합니다. 어, 만약에 그러셨다면 아마 제가 입으로 떠드는 것보다는 이 글로 좀 정리해 놓은 게 여러분이 보실 때 훨씬 더 재밌고 아마 지루하지 않으실 거예요. 글로 정리할 때는 불필요한 얘기는 가능한 좀 줄이고, 그리고 어, 우리 읽는 독자분들이 조금은 더 이해하기 편하시게 노력은 좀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마 이 글을 읽으시면 오늘 이야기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꽤 있을 거고, 여러분이 생각하셨던 것에서 좀 불편했던 여러 질문들이나 주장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주장에 반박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정말 쭉 다 읽었는데 너무 말도 안 되는 쓰레기다 라고 생각하면 저한테 인스타 디엠을 주십시오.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물론 예전에 잠깐 뭐 조금씩 쓴 건 있습니다만 제대로 제 생각을 담아낸 첫 책인 것 같은데요. 제 생각과 함께 여러분의 생각도 좀 같이 나눠주셨으면 좋겠고, 또 다양한 생각들이 좀 넘쳐나는 우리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끝으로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